주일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선선한 날씨에 아주 생활하기 참 좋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는 사람이라는 제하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는 사람, 다시 말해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에게는 큰 상이 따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는 상을 준다라는 겁니다. 천국의 상 하게 되면 우리가 영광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사도들은 천국의 상을 말할 때에 영광의 면류관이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하곤 합니다. 오늘 본문 보시면 40절에서 42절에도 보시면 그 초점이 어디에 있는가 하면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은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것이요, 고로 예수님의 사역자를 받아들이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보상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 말씀으로부터 오늘 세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는 사람에게는 어떤 복이 임하는가? 예수님은 그 사람을 자기 몸처럼 사랑하신다라는 겁니다. 너희를 맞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맞아들이는 사람이라는 표현 보시면 제자들에 대한 예수님의 지극한 사랑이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는 자녀에 대한 사랑이 지극하기 때문에 누가 자신의 자녀를 칭찬하면 무조건 자신이 칭찬을 받는 것처럼 좋아하지요. 또 그렇기에 우리들은 자녀를 가진 부모들 앞에서 남의 자녀를 비난하면 안 됩니다. 상처로 남지요. 부정적인 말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부모들은 그래서 자녀에 대한 비난을 들으면 자신에 대한 비난을 받는 것처럼 여기고, 칭찬을 들으면 마치 자기가 칭찬을 받는 것처럼 여긴다라는 것이죠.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들을 맞아들이는 사람들은 나를 맞아들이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에는 끈끈한 사랑을 갖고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목숨을 걸고 주님을 섬기기로 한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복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사람을, 그 제자를 자기 몸처럼 사랑하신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는 사람에게는 자기 몸처럼 사랑하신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들어가기 전에 성도 여러분, 죽기를 결심하고 우리가 주님을 섬겨 이러한 사랑을 맛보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는 사람에게 어떤 상급이 주어지는가? 사역자를 섬김으로써 큰 상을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 땅에는 수많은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선교지에서 그 땅의 영혼들을 섬기는 선교사들이 굉장히 귀하지요.
주님은 천국에서 큰 상을 받을 수 있는 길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바로 사역자를 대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의인을 대접하면 의인의 상을 받고 예언자를 대접하면 예언자의 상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여러분이 천국에 가서 많은 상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했듯이 주님의 사역자들을 잘 공개하셔가지고 천국에 가서 많은 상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는 사람에게는 이런 복이 임하는데, 세 번째는 교회를 섬기는 상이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우리 각자가 교회이고 우리의 모임이 또 교회죠. 세상에서 불러내 구별된 사람이 교회인데 이 교회를 섬기는 큰 상을 주었다라는 겁니다. 목회자뿐만이 아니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섬기면 큰 상이 있다. 동역자들이죠. 함께 동역하는 동역자들을 섬기고 그 동역자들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면 절대 자기가 받을 상을 잃지 않는다. 결단코 상을 잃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냉수 한 그릇 얘기하면 아주 지극히 작은 호의를 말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어떤 그 사람의 필요한 부분을 채워준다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팔레스타인 지방에 가면 굉장히 덥고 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이 귀하지요. 냉수를 한 그릇 가득히 채워가지고 갖다 주면 얼마나 시원하겠습니까? 특히 여름 타작마당의 여름 냉수 갈증을 해결해 주죠. 생명의 물이죠. 사막의 여행자에게 또 오아시스가 있는 것처럼 생명과 죽음을 상징하는 것만큼이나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예수님은 제자에게 물 한 그릇을 주는 그 섬김을, 필요를 채워주는 것, 그 사람을 귀하다, 그 사람에게는 상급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각자 주변에 필요한 사람들에게 필요를 채워주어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섬김의 대표적인 것을 보시게 되면 자원봉사 활동이 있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거죠. 기쁘게. 돈 받고 하는 게 아니에요. 자원봉사는. 내 시간 내고 내 돈 들여서 내 발품 팔아서 기쁨으로 들떠서 하는 겁니다. 이게 자원봉사죠. 그것처럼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고 동역자를 섬기고 주의 종을 섬기고 이렇게 섬긴다는 거죠. 이렇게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상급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섬김은 가장 고귀한 삶의 목적이 됩니다. 혹 발에 대해서 여러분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사람의 지체 중에서 하루의 일과를 보내는데 발이 제일 피곤합니다. 잠자리에 누우면 어디가 제일 피곤하냐면 머리도 지끈지끈할 수도 있지만 발이 욱신욱신하고 제일 힘들다라는 거예요.
손이 일하지 않을 때도 발은 일해야 되고, 또 항상 발은 보이지 않는 가운데 이렇게 고생을 한다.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었습니다. 남들이 알아주지 않고 인정받지 못한 부분일지라도 알아주라는 그런 의미에서 발을 씻어주신 것이죠. 요즘은 발 관리를 집중적으로 하는 데가 많죠. 얼굴에 바르는 로션을 또 발에다 바르는 사람도 많고요. 그만큼 발이 중요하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발 마사지를 합니다. 당시 문화에서 볼 때는 남자들은 섬김을 받아야만 받는 존재였다라는 거예요. 예전에는 권위주의가 있었기 때문에 윗사람이 섬김을 받았죠. 그러나 요즘은 그렇지 않죠. 남자가 오히려 여자들을 섬기고 어린아이를 섬기고 어른이 밑에 직원들을 섬기고 아랫사람을 섬겨야 한다라는 겁니다. 낮아짐 그 자체가 곧 섬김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3장 23절은 말씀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주께 하듯 해라는 거예요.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내가 대하는 모든 사람을 섬길 때 주님을 섬기듯이 섬기라는 겁니다. 그냥 낮잡아보고 낮아보고 대충 그냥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 사람에게는 기쁨이 있습니다. 반면 섬김의 아름다움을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면 내가 기쁨이 없고 원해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짜증이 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어떤 의무감 때문이 아니라 내가 원해서 스스로 자원하여 섬기기 때문에 기쁨이 충만한 것이죠. 그런 사람에게는 자기 만족이 있습니다. 자기 몸도 마음도 시간도 재능도 물질도 남을 위하여 섬기는 데 활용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하늘의 기쁨이 임하게 됩니다. 직장에서도 보면 나에게 맡겨진 일을 잘하는 것 중요하지요. 그런데 꼭 거기까지만 하고 딱 손 떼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지 않죠. 옆에 동료를 생각하고 한 발 더 나아가서 동료들이 일하기 편하게끔 교통정리를 해주고 일을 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섬김이죠. 그럴 때 직장 동료들이 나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고 나에게 호감을 갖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회에서도 그렇죠. 그 사람을 만나면 뭔가 에너지가 뿜뿜 넘치고 좋은 일이 생기는 것 같고 그러면 그 사람은 인기가 막 치솟아요. 그런데 늘 우울하고 이렇게 그 사람을 만나면 다운되는 것 같고 에너지가 뺏기는 것 같으면 만나기를 싫어하게 됩니다. 우리 전화통화도 그렇잖아요. 통화하면 그 사람은 맨날 죽겠네, 아프다, 뭐가 안 되고 뭐 어쩌니 저쩌니 불평 불만만 하고 하면 자연히 전화도 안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전화하면 뭔가 기쁨 있고 즐거움이 그 사람하고 통화하고 싶어지는 것이죠.
섬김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 사람에게는 섬김이 필요합니다. 칼바르트라는 신학자는 섬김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상대방을 위하여 행하는 의지와 수고와 행동이다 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신의 물질, 재능, 건강, 시간 등을 가지고 상대방을 위하여 사용하는 거룩한 희생, 이것이 진정한 섬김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아감의 의미고 더없이 존귀한 가치라는 겁니다. 서로를 섬기고 우리가 특별히 한쪽만 섬길 때는 피곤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교회도 섬김이 있습니다. 식탁교대가 있고 또 예배를 위하여 보이지 않게 섬깁니다. 또 헌금으로, 헌물로, 강대상에 또 꽃으로 보이지 않는 가운데 또 섬깁니다. 무엇을 하든 감격함으로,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하기 때문에, 자원하여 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에게 큰 상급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평화하게 되면 옳지 못한 것을 무조건 덮어주는 것을 우리가 관계에서 평화롭게 지내는 거다, 화평하게 지낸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도 우리가 모든 것을 은혜로 갑시다라고 하는데 그건 모든 걸 덮자는 게 아닙니다. 조직이나 교회나 모든 생활에 사람 인간관계에서는 갈등이라는 요소가 항상 있습니다. 그 갈등은 피할 수 없다, 불가피하다라고까지 하는데 그 갈등을 해결하는 방식이 어떻게 해결이 되느냐, 세상의 방식이냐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한 방식이냐 차이점이 있죠. 그 갈등을 해결하는 방식이 선한 방식에서 나와야 되는데 악한 방식을 사용해가지고 그 갈등을 해결한다. 그러면 그건 바람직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오늘 말씀합니다. 세상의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 검. 로마는 검을 가지고 세상을 지배했죠. 예수님은 복음의 검, 화평의 검, 말씀의 검을 가지고 오셨다는 겁니다. 새로 만든 칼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자식과 아버지 사이에, 딸과 어머니 사이에, 며느리와 시어머니 사이에 불화가 발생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화라는 것은 자르고 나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가족 사이가 나뉘어 버리는 거예요. 함께 일치되고 화합해야 되는데 나눈다. 갈라진다면 누가 예수 믿어가지고 이런 불화가 있다. 그러면 누가 예수 믿고 싶겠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세상에서는 그렇죠. 주님의 제자들은 예수 믿으면 세상에 평화가 올 줄 알았습니다. 복음이 능력이 나타나고 해서 이제 이웃도 다 형제요 자매요 이렇게 될 줄 알았는데 가정에서도 보면 예수 믿는 사람이 혼자 믿으면 복음을 증거해요. 그러면 그 가정에서 배척받고 조상도 모르는 놈, 제사도 안 지낸다. 불의 자식이다. 엄청난 핍박을 받습니다. 예수 안 믿는 자식에게는 용돈을 주고 칭찬받고 그러면서도 자식 믿는 자식은 미워해요. 알게 모르게. 제가 그랬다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좀 덜하지만 여러분, 이 부부간에도 갈등이 있고 가족 간에도 그렇게 갈등이 있습니다. 갈등은 그런데 이건 일시적인 것이다. 진정한 갈등은 진정한 평화를 얻기 위한 하나의 과정으로서의 갈등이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복음 안에서는. 그래서 궁극적인 것이 아니라 과정이다. 갈등 자체가 목표가 아니죠. 평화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의 과정일 뿐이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도 갈등이 있었습니다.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가 유대인들을 선동하여 예수님을 죽이도록 했죠. 그리고 빌라도는 예수님을 재판하고 사형 언도를 땅땅땅 칩니다. 언도를 내리죠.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했습니다. 일시적 갈등을 통과하면 평화가 옵니다. 예수님이 죽음으로써 인류에게 이제 화평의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해의 길이 열렸고 영원한 평화가 왔습니다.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혈연적이고 인본적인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이 있다. 우선하여, 모든 것에 우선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차선이나 어떤 여분으로서 내가 가족도 사랑하고 자식도 사랑하고 돈도 사랑하고 모든 걸 사랑한 다음에 시간이 날 때 예수님 조금 사랑할게요, 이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최고의 사랑을, 단 하나의 사랑을 요구하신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보면 주를 위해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게 될 것이다. 역설적인 말씀을 했어요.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산다. 유명한 이순신 장군도 그런 말씀을 했는데, 가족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라 하면서 오늘 말씀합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보다 나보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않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다. 37절 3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핏 들으면 주님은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인가? 이렇게 여겨질 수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첫째로 사랑해야 할 대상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 욕심이 있고 욕망이 있고 하고 싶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 욕망이 죽으면 주님의 선한 사업에 대한 욕망이 살아난다라는 거예요. 내가 죽고 내가 포기하면 주변 사람이 편해집니다. 내가 의욕이 충만하고 내가 욕심이 충만하면 주변 사람들을 괴롭힌다라는 겁니다. 죽고 사는 법칙이 있는데 나 하나 죽음으로써 만사가 살아나는 것, 이것이 천국의 법칙이라면 내가 하나 살고자 하여 내 욕심을 부리면 모든 사람을 죽인다. 이게 바로 지옥의 법칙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느 법칙을 따르고 싶습니까? 우리가 육신적으로는 지옥의 법칙이 나를 끌고 가죠. 그러나 말씀을 따라가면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는 사람은 천국의 법칙을 따라가게 되는 것이죠. 내 삶의 모든 현장에서 이 천국의 법칙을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반드시 잊지 않으시고 소자에게, 지극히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는 사람에게는 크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섬기는 사람, 예수님의 말씀대로 말씀을 따라서 이제 주변의 동역자들을 섬기고 사역자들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이 사랑하시고 그 사람에게는 큰 상급이 있다라고 합니다. 아주 작은 사랑부터 우리가 실천해 나감으로써 진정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